안녕하세요, 문대장입니다. 이천이십 년도 첫 번째 페이스리프트 이후 모닝의 이 차 페이스리프트 모델 더 뉴 모닝이 출시되었습니다. 경쟁하던 지엠 스파크의 경우 단종 수순을 밟았으며 이제 남은 국산 경차는 현대 모닝과 레이 두 가지로 함께 경쟁할 수 있는 모델로는 캐스퍼까지 포함하여 국산 경차 삼 파전이 예고되어 있는데요. 이번 신형 모닝 페이스리프트의 활약이 기대되고 있습니다. 천육백오십오만 원의 시그니처 최상위 등급의 모든 옵션을 포함해도 천구백이십오만 원으로 동급 경차 중에서 가장 저렴합니다. 큰 차이는 아니지만 체감상 경차 모델은 왠지 이천만 원을 넘기기 싫은 것이 기본적인 심리인 것 같습니다. 신형 모닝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수직으로 된 엘이디 헤드램프와 센터 포지셔닝 램프를 적용했습니다. 그랜저나 스타리아에서 보여준 시그니처 라이팅과 비슷한 램프로 엘이디 디알엘과 가로로 이어지는 모양입니다. 실내는 이전과 큰 변화는 없지만 상품성 개선이 이루어진 모양새입니다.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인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탑재, 팔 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가 장착되며 카플레이를 지원합니다. 다른 경쟁 차종에 만나볼 수 없는 편의 옵션이라는 점에 신형 모닝 페이스리프트 모델에 더욱 눈길이 갑니다. 초보 운전자들이 선택을 많이 하는 만큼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, 전방 충돌 방지, 하이 빔 보조, 후방 모니터 등 안전 옵션도 대거 투입되어 있어 가심비가 만족스러운 차량입니다. 모닝만의 동급 대비 가장 저렴한 차량가 수준과 동급 최강의 연비, 또한 경차의 공영주차장 요금, 고속도로 통행료 오십 퍼센트 할인 및 저렴한 자동차세, 적당히 괜찮은 연비 등은 사회 초년생에게나 세컨카로 사용하기에도 충분히 좋아 보이는 차량이라는 점 눈여겨봐주시길 바랍니다. 이상 모닝 신형 페이스리프트 소식 마무리합니다. 차량에 대한 궁금증 문의사항 있으시면 열린 견적서를 찾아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열린견적서 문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